자, 안녕하십니까. 세종국토개발 대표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비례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례율 여러분들 말씀은 많이 들어보셨는데 정확한 내용을 잘 모르실 수도 있고요. 비례율이 재건축 사업이 진행되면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례율이란 종전자산분의 종후자산 빼기 총사업비에다가 자, 이제 퍼센트로 나타내는 100%를 곱하면 되는데, 이 종전자산이라는 것은 개발이 되기 전에 총 자산의 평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종후자산이라는 것은 전체 개발을 했을 때의 총 분양 금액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총 사업비라는 것은 또 뭐냐면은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조합의 운영비부터 시작을 해서 시공비용들, 기타 금융비용들 모든 것들을 합한 것을 총사업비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종전자산에서 종전자산분의 종후자산 빼기 총사업비 곱하기 100%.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종전자산은 총자산의 평가금액이고 종후자산은 이 분양했을 때 총자산, 그리고 총사업비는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례율은 이주하기 전에 대략적인 분양금액 및 총사업비를 추산해서 조합에게 통보를 한 다음에 이주를 합니다. 그래서 비례율은 우리가 분양을 하기 전에 보통 결정이 되는데, 종후자산도 이렇게 분양을 할 것이라는 예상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상가격이고 총사업비라는 것도 사실은 해봐야 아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총사업비는 더 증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자산만 고정값이고 종후자산과 총사업비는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종전자산은 고정값이고 종후자산 및 총사업비는 변동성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종전자산은 고정값인데, 자, 종후자산이 우리가 분양 승인을 받고 분양가격이 더 늘어나지는 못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건설회사에 도급을 줬을 때 총사업비, 건축금액을 더 깎아주지도 않겠죠. 늘어나면 늘어났지. 그리고 종후자산이 떨어지면 떨어졌지. 자, 종후자산이 늘어나거나 총사업비가 줄어들기는 굉장히 힘들다. 그러면은 무슨 뜻이냐면은 비례율 자체는 줄어들 가능성은 갖고 있지만 늘어날 가능성은 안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분양이 되게 되면은 할인 분양으로 인한 종후자산이 하락을 하죠. 우리가 기존에 이주할 때 생각했던 비례율보다 종후자산이 가격이 떨어지면 당연히 비례율은 떨어지는 것을 보면 될 것 같고요. 사업 지연 및 조합에 대한 운영에 대한 투명성 등, 그리고 뭐 갑자기 공사에 대해서 난항을 겪던지 뭐 지하에 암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총 사업비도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원 매물을 적절한 가격으로 우리가 비례율에 대해서 너무 이런 변동성을 갖지 않게 만약에 조합원에 대한 평가 금액이 컸을 경우에 비례율이 이게 줄어들면은 피해 금액은 더 크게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매물을 적당하게 매입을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투자를 재건축 재개발에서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비례율에 대한 오늘 성격과 비례율에 대한 비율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굉장히 좀 어려운 얘기이긴 하지만은 여러분들 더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면 저희 회사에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